오늘로써 내란 국조특위가 계획한 모든 조사 일정을 마무리합니다. 지난 두 달간 우리 위원회는 총 5차례의 청문회와 2차례의 기관보고, 또 합참, 결심실 등 주요 장소에 대한 현장 조사를 진행하면서 정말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내실 있는 활동 끝에 계엄 당시 국회가 실제 단전됐다는 사실, 국회의원을 끌어내라는 피고인 윤석열의 지시가 계엄군에 하달됐다는 사실 등 12상 비상계엄의 위헌, 위법성을 입증할 증거와 증언을 다수 확보했습니다. 국조특위는 실체적 진실을 파헤침으로써 내란 세력의 헌정질서 파괴 행위를 국민 여러분께 소상히 보고드렸습니다. 우리 위원회의 활동은 기록으로 남아 헌정질서 회복과 유지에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반면 중요 증인의 출석 거부, 자료 제출 미비, 위증 등으로 진상규명 활동이 일부 제약된 점이 아쉽습니다. 특히 윤석열, 김용현, 여인형, 문상호, 노상원 등 증인은 청문회 다수 불출석했을 뿐만이 아니고 구치소 현장 조사에도 응하지 않았습니다. 조태용 국가정보원장, 김현태 707 특임단장, 김성훈 대통령 경호처 차장 등 증인은 허위 증언으로 국회와 국민을 기만했습니다. 이러한 국정조사 방해 행위에 대해서는 결과보고서 채택과 함께 확실히 고발 조치를 할 것을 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요청드리는 바입니다.
특히 대통령에 대해서는 수감돼 있고 또 헌재에서 심판받고 있고 형사재판받고 있고 온 국민이 그 모습을 보고 있는데 동행명령장 발부해가지고 망신 주더니 그러면 됐지 이제 고발까지 하려고 합니까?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 수감돼 있는 분들입니다. 감옥에 있는데 어떻게 옵니까? 이 대상자들한테는요, 이게 국회의 권한은 맞아요. 우리가 동행명령장 발부할 수 있고 불출석에 따른 고발 조치 우리 국회에서 의결하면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대상자들에게는 큰 책임과 부담을 지우는 거기 때문에요. 여야 합의를 통해서 신중하고 절제된 사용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증인들이요, 우리 시작할 때부터 여야 합의로 좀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은데 여당에서 필요하다는 증인 참고인들 거의 안 불러주셨지 않습니까? 이게 마지막에는 여야가 같이 의견을 모으는 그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국정조사 청문회를 통해서 실제 이번 내란이 얼마나 우리 역사를 퇴행시켰는지가 입증이 됐다고 봅니다. 사실 이번 국정조사 청문회를 통해서 봤을 때 아마 5,000년 역사를 통해서 이렇게 최악의 지도자는 없었다. 특히 해방 이후에 역대 대통령 중에서도 이렇게 진짜 악마 같은 최악의 대통령은 저는 없었다고 봅니다. 그동안 만들어온 민주주의, 우리 국가의 민주주의 체계를 흔들어버리고 헌정 질서를 무너뜨려 버렸잖아요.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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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력을 해서 온 국민이 이루은 민주주의와 그 헌정 질서를 무너뜨린 대통령이란 것이 이번에 입증이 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성은커녕 전혀 반성도 하지 않고 이 국정조사 청문회는 국민들에게 공개적으로 보여주는 국민재판정이라고 봅니다. 실질적인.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오지도 않는 거죠. 이것은 국민을 무시하는 처사죠. 그러면서도 입만 열면 거짓말을 하고 있고 너무나 역사를 퇴행시켰고요. 앞으로 우리 국민들에게, 특히 젊은 청년들과 우리 어린이들에게 저렇게 거짓말하는 대통령, 참 너무나 나쁜 선례를 남겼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으로부터 직접 지시를 받았다고 증언하는 곽종근과 홍장원을 악마하고 있잖아요. 이들은 진실을 얘기하고 있는데 악마해서 실질적으로 윤석열을 변호하는 그러한 의원들, 위원들, 저는 이번에 대단히 자괴감을 느낍니다.
민주당에서 여기 고발하는 대상자들에 대해서 선정한 데 대해서 우리 위원님들하고는 내부에서 충분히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의결에 동참하지는 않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유인물과 같이 증인들을 고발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가 없으십니까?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